네, 오늘 보여드릴 건 기동전사 Gun-Robot, 예, 건담 짝퉁이죠. 예, 뭐 완전히 뭐 건담 갖다 봐봤는데, 어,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듯이 이 겉에 보이는 거하고 속하고 많이 다릅니다. 어, 이건 좀 묵직하고 이건 좀 가볍거든요. 랜덤하게 들어있나? 하여튼 이게 있는데 개당 천 원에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고요. 자, 저번처럼 황당하게 되진 않았기를 바라고 이렇게 멋진 게 나오진 않을 겁니다. 건담 그 프-, 프라모델도 있는데 그거 언제 조립하죠? 자, 좀 가벼운 거부터. 이건 뭐야? 이런 이런. 저번 거랑 비슷하긴 비슷한 것 같은데, 에, 뭐 괜찮을 건가? 근데 뭐 설명서 없고요. 그냥 보고 하시면 됩니다. 이거 뭐 어떻게 끼우라는 거야? 왜 다리가 하나야? 아, 나 참 이 사람들. 아, 짜증나. <laughs> 보이, 보이는 대로 한번 해보죠. 아, 이따위 거를 파냐? 어? 팔고 싶냐? 라는 생각. 전화 가서 끊겠습니다. 에, 전화 통화를 무사히 마치고 왔는데요. 이거 뭐 참 답이 안 나오네요. 이렇게 끼우고 왠지 모습은 건담이라기보다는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도 드는데, 이건 뭐 어떻게 끼우라는 거야? 뭐 있어야 끼우지? 아, 진짜 너무한다 애들. 이게 이제 팔인 거 같, 팔에다 끼우는 것 같고요. 아, 병신을 만들어 놨어 얘를. <laughs> 참, 머리까지는 있구나. 이거 뭐야? 제가 뭐 빠뜨렸나요? 비닐채 그대로 뜯었는데. 참, 설마 이, 이렇게 끼는 건 아닐 거냐 이거. 구멍도 안 맞고. 아, 참. 이건 뭐 뒤에다 끼우는 것 같은데 뒤에 두 칸인데 끼울 데가 없습니다. 얘는 그냥 상반신, <laughs> 상반신 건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욕 나오네. 이렇게 보면 뭐 퀄리티는 엉망이죠 뭐. 그냥 저기 <laughs> 북 같은 거 들고 점 찍었나? 아, 스바. 회사 이름도 없고요. 지네들도 쪽팔리겠죠. 회사 이름 넣다가 쓰기도 그렇고. 아, 이 제품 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하나 더 남은 거. 얘는 묵직한데도 여기 또 여러 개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야, 이거는 제대로다. 그래, 이렇게 들어있어야지. 약간 묵직하다고 그랬는데 이거는 좀 제대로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저 황당해서 참. 장애인 건담을 보내다니. 야, 이건 멋지다. 아까 모습 이건데 저거 보고 참고해서 만들어 볼까요? 다리, 다리부터 확인. 다리 두 개다. 다리가 두 개인데, 아, 이거 미치겠네. 또 같은 것, 같은 거 두 쪽 들어있네. 아, 이 아저씨들. 아, 의욕 상실. 뭘 어떻게 끼는 거죠? 건담을 해봤어야 알지. 팔부터 껴보겠습니다. 팔이 뭔지 근데 알아야지. 이거 같고요. 이게 팔 맞나? 주먹 같은데. 그리고 이게 얼굴 같은데요. 얼굴 들어가야 껴지지 이걸. 씨. 아, 이, 이 프린팅. <laughs> 그 옛날에 봤던 심슨이 생각납니다. 아, 참. 답이 안 나오네, 답이. 구멍을 좀 뚫어야 될 것 같은데. 참. 대단한 게 참 이런 거를 만든다고 하는 사람도 대단한 거고, 이거를 또 수입하는 사람은 뭡니까? 아, 문방구, 뭐 문방구에서 판매되면 문방구 아저씨는 안을 못 보고 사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칩시다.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? 팔이 뭔지도 알아야지. 자, 이건, 이것도 병신, 병신 건담입니다. 장애인 건담. 이걸 이렇게 껴야 되나? 이렇게 껴야 되나? 아, 참. 그냥 박스에다 어떻게 포장을 하는 거야? 다리도 안 들어가. 아, 참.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크기가 다른가 본데 안 들어갑니다. 예. 아, 짜증나. 머리 빠지고. 아이스바, 이쪽, 얘한테 못 끼우나? 얘한테는 못 끼우네. 지금 다리통이 하나인데. 이걸 어떻게 끼우라고. 끼우고. 이거를 칼로 파야 된다는 얘기 같은데. 뭐 대충이라도 껴야 되니까 한번 잘라내죠. 그 수밖에 없겠네요. 아, 으, 더, 더 잘라야 된다. 아, 중국 아저씨들 멋쟁이. <coughs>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뭐든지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대충 꼈고요. 머리는 나중에 낍시다. 자꾸 빠지니까.
다리도 뭐 계속 빠지고요. 이건 어떻게 끼우란 얘기야? 아, 이렇게 끼우란 얘기 같은데요? 이걸 먼저 끼우고 팔을 끼우는 건가? 이것도 지금 또 같은 게 두 개거든요? 아, 나 참. 안 들어가. 이쪽은. 아, 이건 또 어디 끼우는 거야? 뒤쪽에 뭐 동그란 거 하나 끼우는 게 있는데 이거 같고요. 그래, 그래. 대충 이래도 한번 껴, 껴만 보자. 이게 여기다 끼우는 뭐 날개인가 뭐 같고요. 그래, 대충만 붙어라. 아, 병신 건담 둘이서 걸어갑니다. 빨간, 빨간 건담, 파란 건담, 찢어진 건담. 아, 참아 참. 의욕이 안 생겨도 이렇게 안 생길 수가. 허접하면 좀 웃기는 게 있는데, 아, 이거는 그 경지를 넘어섰습니다. 욕이 나오는 거죠. 제대로 껴지지도 않고요. 아, 엉망입니다. 여기 지금 껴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찌, 여기 지금 찌그러졌죠? 음. 그래 그래, 막 떨어져라. 에이, 안 해. <laughs> 아, 짜증나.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얘 일어서도, 일어서도 안 됩니다. 이거는 보여드리고 바로 쓰레기통으로 갈 것 같고요. 아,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, 이 시들. 그냥 누워서, 아우, 하기도 싫다. 이건 말도 안 되는 이런 <laughs> 장애인 건담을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다니, 이 아저씨들. 조립 안 할랍니다. 네, 하여튼 이제 기동전사 Gun-Robot 절대 사시면 안 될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이런 거를 파는, 만드는 사람도 웃기는 사람이고, 사다가 수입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야? 네. 자, 이게 실제의 모습이고요. 예, 옆에 있는 건 이건 무슨 저 고대 화석을, 예? 만년 후에, 아, 누가 그 화석을 발굴하다가 이런 건, 장애인 건담을 발견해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 도저히 못 만질 제품인 것 같네요. 예, 참고하셔서요. 절대 구입하시는 일 없으시기 바라겠고요. 아, 대단합니다. 하여튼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